예, 안녕하십니까. 어, 본격적인 겨울이 시작된 것 같습니다. 오늘 저녁 여덟 시 삼십 분경 되었는데요. 어, 양악운동장 여덟 시 반 정도 되었습니다. 기온은 영 도, 아직 영하가 아닙니다. 그래서 겨울철 맨발 걷는 요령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추우면 벌써 웅크려들죠. 어, 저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하지만 저 겨울을 한 세 번 이렇게 지나왔는데요. 어, 그래서 경험이 참 중요한 것 같아요. 내가 겨울을 겪어봤느냐 안 겪어봤느냐. 겪어봤기 때문에 크게 걱정되는 건 없습니다. 오늘 또 영하의 날씨는 아니지만 춥기는 합니다. 그래서 집에 다시 들어가서 옷을 따뜻하게 입고, 어, 그리고 나왔습니다. 중요한 것은 발바닥 외에는 따뜻하게 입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 귀마개도 하시고 장갑도 두껍게 끼시고, 저는 지금 이렇게 입었는데요. 이렇게 워머 하시고, 또 추우시면 모자 쓰시고, 이렇게 완전 무장을 하면, 어, 춥지 않습니다. 예, 한 걷다 보면 한 오 분, 십 분은 어, 발이 시려울 수 있습니다. 근데 그 시려운 순간을 잠깐 지나면, 어, 그 고통이 조금씩 없어집니다. 발이 무뎌진다고 해야 되나요? 그래서 한번 걸어 보시면 그렇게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겁니다. 가장 중요한 건, 어, 내가 걸을 의지가 있느냐 없느냐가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특히 겨울에는, 어, 옷을 무조건 따뜻하게 입어야 되는 것도 있지만, 어, 걷기가 끝난 후에는 무조건 찬물에 씻어야 됩니다. 발을. 어, 발이 차, 차갑다고 해서 무, 따뜻한 물로 집에 가서 씻으시면 동상이 바로 걸리니까 그걸 유념하시길 바랍니다. 무조건 겨울에도 찬물로 씻어야 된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겨울에 걸을 때 단점도 있지만 장점이 있습니다. 어, 발이 좀 시렵기 때문에 오롯이, 어, 모든 신경이 발에만 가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아주 집중하기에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잡생각이 싹 사라지고, 어, 오로지 발에만, 어, 집중을 하게 되죠.
네, 신기하게 제가 한 십 분 정도 걸었거든요. 지금 발이 싹 무뎌지면서 발의 감각이 크게 없습니다. 그리고 크게 춥다는 걸 못 느낍니다. 어, 지금 영하 날씨는 아니지만 그래도 온도가 영 도면 아주 춥다고, 어, 아마 걸을 생각을 안 하실 것 같은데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저도 걷고 있잖아요. 그리고 겨울에는, 어, 아시다시피 이제 전기가 전도율이 상당히 높습니다. 어, 우리가 걷는 목적이 이제 지압의 목적도 있지만 접지의 목적이 더 크기 때문에 어, 겨울철에 맨발 걷기가, 어, 효과가 더 높다는 걸, 어, 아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어, 겨울에도 걷는 게 전혀 문제 없다는 걸 알리기 위해서 양악 운동장에 혼자 와서 이렇게 걷고 있습니다. 어, 춥다고 너무 웅크려 계시지 말고 나오셔서 한번 도전해 보시길 바랍니다. 시원하고 좋습니다. 예, 지금 한 이십 분 좀 넘은 것 같습니다. 발이 얼얼한 게, 어, 발바닥에 거의 감각이 없습니다. 어, 그런데 이게, 예, 해보시면 충분히 참을만 합니다. 어, 동상이 걸린다든지 이런 걱정을 하시면, 어, 겁이 나서 아예 못 걸으시겠죠. 근데 이렇게 한번 도전해 보시면 아무렇지도 않습니다. 그리고 끝나고 찬물에 발을 씻었을 때 그 시원함은 또 나름 겨울 맨발 걷기의 매력이죠. 예, 이제 한 삼십 분 정도 걸었는데요. 몸에 이제 열이 좀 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발은 무감각하고 몸은 이제 따뜻하게 열이 올라오고 해서, 어, 추위를 그렇게 올 때보다는 훨씬 더, 덜 느끼는 것 같습니다. 이제 너무 이제 겨울에는 너무 오래 걷지 마시고 한 사십 분에서 오십 분 정도 걷고 마무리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사십 분, 오십 분을 채우고, 어, 세족장으로 가겠습니다. 예, 이제 오십 분을 다 걷고 발을 씻으러 왔습니다. 이게 걷고 난 다음에 이게 찬물로 씻으면 발이 시려울 것 같지만 의외로 물이 오히려 더 따뜻합니다. 시원합니다. 자, 발을 이렇게 씻고, 추우니까 대충 씻고 마무리 하시면 됩니다. 아, 시원합니다.
예, 오십 분 걷고 이제 귀가하는 길입니다. 어, 원래 이제 첫 겨울 맨발이 시작되었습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겨울을 잘 견디고 걸으셔야만 평생 꾸준히 맨발 걷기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겨울 맨발 도전 한번 해보십시오. 화이팅! 시원합니다.